삼월 이십칠일 매일의 불씨 삼위 하나님의 비서. 로마서 팔 장 십육 절. 바로 그때에 그 성령이 우리의 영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하십니다. 아멘. 한 번은 누군가가 성령님은 삼위 하나님의 비서라고 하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 말을 생각해보고 나는 동의해야 했습니다. 비서의 일은 이사회에서 결정된 일들을 관계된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당신의 구원자로 모시고 나면 이제 성령님께서 즉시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심령의 문제 아래의 메시지가 등기우편으로 도착합니다. 사랑하는 이경진아, 나는 아버지와 아드님께서 당신의 죄는 용서받았고 깨끗하게 지워졌다는 것을 당신에게 알려주라는 부탁을 받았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불리한 조문들이 들어있는 빈 문서를 지워버리시고 그것을 십자가에 못 박으셔서 우리 가운데서 제거해버리셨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사 절. 뿐만 아니라 나는 당신의 이름이 하늘에 있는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었다는 것을 알려주라고 지시를 받았습니다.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여라. 누가복음 십 장 이십 절. 나는 당신이 죽기까지 신실하기를 권면합니다. 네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보아라, 악마가 너희를 시험하여 넘어뜨리려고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감옥에다 집어넣으려고 한다. 너희는 열흘 동안 환난을 당할 것이다. 죽도록 충성하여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너에게 주겠다. 계시록 이 장 십 절. 썩지 않은 왕관과 기업이 하늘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로 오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을 드립시다. 하나님께서는 그 크신 자비로 우리를 새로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산 소망을 갖게 해주셨으며 썩지 않고 더러워지지 않고 낡아 없어지지 않는 유산을 물려받게 하셨습니다. 이 유산은 여러분을 위하여 하늘에 간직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믿음을 보시고 그의 능력으로 여러분을 보호해 주시며 마지막 때에 나타나기로 되어 있는 구원을 얻게 해 주십니다. 끝으로 나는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라. 에베소서 육 장 십 절. 그렇게 당신을 촉구합니다. 삼위 하나님을 대신하여 가장 신실하고 항상 함께하는 자로부터. 요한복음 십이 장 십육 절. 참고성경 누가복음 십 장 이십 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들이 너희에게 굴복하는 이 일로 기뻐하지 말고 오히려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었으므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면 그분께서 다른 위로자를 너희에게 주사 그분께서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거하게 하시리라. 아멘. 에베소서 육 장 십 절. 끝으로 내 형제들아, 주 안에서 마음을 강하게 하고 또 그분의 강력한 권능 안에서 그리하라. 아멘. 골로새서 이 장 십사 절. 우리를 대적하고 우리를 반대하던 것, 즉 손으로 규례들을 기록한 것을 지우시고 그것을 길에서 치우사 그분의 십자가에 못 박으셨으니. 아멘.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로 오 절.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를 찬송할지어다. 그분께서 자신의 풍성하신 긍휼에 따라 죽은 자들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게 하심으로 우리를 다시 낳으사 산 소망에 이르게 하셨고, 너희를 위해 하늘에 마련된 썩지 않고 더럽지 않으며 사라지지 아니하는 상속 유업을 받게 하셨나니, 너희는 마지막 때에 드러날 준비가 되어 있는 구원에 이르도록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권능으로 보호받고 있느니라. 아멘. 계시록 이 장 십 절. 내가 주의 날에 성령 안에 있으면서 내 뒤에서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연애 편지가 내 마음에 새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전능하심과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동일하심, 하나님의 자유를 주심, 하나님의 차별 없으심, 그 성품이 나의 심령 가운데 새겨져 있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